엄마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요.
어? 아빠?
시우 엄마 없다.
잡으러 가.
시우야, 엄마 없어요.
어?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어디 갔지? 너 누구세요? 엄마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요.
엄마?
잡았다! 엄마 없다. 오이? 여기 있네. 엄마 없다. 아, 여기 있네. 어, 엄마 없다. 우리 시우 어디 갔지?
아이고 침말 예술이네.
여기 있었네. 시우 어디 갔어? 시우. 엄마 없다, 엄마. 엄마 없어요. 아? 응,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아들 신났어?
아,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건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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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ri야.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엄마. 음, 여기 있네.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아! 시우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잡으러, 잡으러, 잡으러. 그지, 그지, 그지.
갑자기? 웃는 거 뭐야?
갑자기 스트레칭 하세요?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엄마 없다.
근데 도대체 입을 왜 이리 벌리고 있는 거야?
<laughs> 안녕. 시우 안녕. 아, 귀여워. 잡으러 가야겠다, 잡으러 가야겠다. 아, 이제 힘들다.
엄마 힘들대, 시우야.
아.
시우 엄마 힘들대.
그럼 아빠 아니에요?
아빠, 아빠한테 할 거야.
<laughs>
알았어, 아빠 해줄까? 교대? 이제 엄마 말고 아빠랑 놀까? 아, 알았어, 잠시만. 이것만 찍고 아빠랑 놀자, 이놈아. 뒤태 보소.
어휴. 넌 또 Tori 괴롭히지 마라.
자, 이제.